아마존 강에 입수하자마자 등장하는 거대한 생명체. 이 녀석의 정체는 바로 아마존의 상징 그린 아나콘다. 무려 육 미터까지 성장해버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뱀으로 자기 머리의 세 배가 넘게 벌어지는 입을 가지고 있어 염소, 돼지는 물론 심지어 악어까지 잡아버리는 아마존 최상위 포식자다. 먹이를 물거나 독으로 공격하는 다른 뱀들과 달리 그냥 몸통으로 먹잇감을 조여버리는 피지컬 끝판왕. 그러나 사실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정글 아마존에서 이 녀석은 그저 시작에 불과할 뿐, 인간의 손이 닿지 않는 이 기괴한 정글 속에는 우리의 상상을 아득히 뛰어넘는 온갖 생명체들이 존재하고 있는데, 아마존 최강의 생명체 블랙카이만, 육 미터에 오백 킬로그램의 공룡급으로 성장하는 이 괴물은 성격마저 포악한 아마존 최상위 포식자이다. 지리는 야간 시력에 사냥감에게 조용히 다가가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카이만이 바로 옆에 바짝 붙을 때까지 인기척을 느끼지 못하는 것은 기본. 게다가 마음만 먹으면 모터보트와 나란히 헤엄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속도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아마존에서는 전설 속 괴물급으로 여겨지는 존재다. 그런데 의외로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것은 무언가를 미친 듯이 뜯어먹고 있는 이 녀석의 정체는 큰 수달. 일명 아마존 수달로 불리는 이 녀석은 크기가 이 미터까지 성장해버리는 아마존 생태계 최상위 포식자 중 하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수달과는 매우 다른 모습인데, 식인 물고기 피라냐 따위는 간식으로 씹어먹어버리고 심지어 아나콘다에 블랙카이만까지 사냥해버리는 지리는 전투 능력을 가지고 있다. 성질까지 매우 더러워 툭하면 지나가는 동물들 건드리는 것은 물론 무리지어 다니며 다구리까지 치기 때문에 아마존 깡패라고 불리기까지 하고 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은 괴물급 악어를 한순간에 지리게 만들어버리는 이 녀석의 정체는 바로 아마존 전기뱀장어. 현존하는 생물 중 가장 강력한 전기를 만들어내는 물고기로 삼 센티미터 새끼에서 순식간에 이 미터급 괴물로 성장, 무려 팔백오십구 볼트의 전기를 만들어내 생명체들을 순식간에 죽여버린다. 덕분에 아마존 원주민들이 부르는 별명조차 영원히 잠재우는 자라고 하는데, 사실 이 녀석은 아마존의 수많은 괴물들 중 하나일 뿐, 이 영상을 보면 괴기한 붉은 눈에 소름 끼치는 미소를 띠고 있는 이 녀석의 정체는 피라루쿠. 물고기 주제에 오 미터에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자라는 세계 최대 물고기다. 고대부터 살아온 살아있는 화석이라 불리는 녀석이다. 그리고 아마존 대표 식인물고기 피라냐의 천적 피쿠. 피쿠는 피라냐와 비슷한 종으로 뾰족한 이빨 대신 사람 같은 네모난 이빨로 닥치는 대로 모든 것을 씹어먹는 식인물고기다. 딱딱한 것도 잘 쪼갤 수 있는 평평한 이빨 덕분에 한번 물리게 되면 치명적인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며 심지어 생태계에서 해를 끼칠 수 있는 위해 우려종으로 지정된 상태인데, 그런데 사실 사람에게 이 녀석보다 더욱 끔찍한 존재는 바로 자신의 그곳을 부여잡은 채 쓰러지는 남자. 이 남자를 이렇게 만든 녀석은 다름 아닌 흡혈물고기 칸디루. 사람의 구멍을 찾아 들어가 피를 빨아먹는 지독한 놈으로 강에서 소변을 보는 남자의 소변줄기를 타고 요도로 들어가 음낭을 뜯는 생명체로 알려져 있다. 때문에 아마존 강에서 소변을 볼 때는 중간중간 끊어 싸야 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남자의 요도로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논란이 분분하나 여성의 질이나 항문에 들어가는 사고는 실제로 매년 수십 건씩 발생하기 때문에 아마존에 사는 여자들의 경계 대상 일 순위라고. 그야말로 정말 없는 것이 없는 지옥의 아마존에는 심지어 바다의 최강자 상어, 보통 바다에 사는 것으로 알려진 녀석이지만 없는 것이 없는 아마존에는 강에도 상어가 존재하였으니 이 녀석의 정체는 바로 황소상어. 무려 삼백구십육 센티미터의 근육질로 뒤덮여진 몸, 회전력도 갖춘 날카로운 이빨에 심지어 그 어떤 상어보다 더 강하게 물을 수 있는 힘까지. 보통의 상어들은 태어났을 때 크기가 십오 센티미터에 불과하지만 황소상어라는 이름답게 태어날 때부터 길이가 이미 육십 센티미터. 바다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있는 강에서까지 살 수 있기 때문에 백상아리와 함께 사람들에게 가장 위험한 상어로 뽑힌다고. 하다하다 아마존 강의 상어라니, 이 정도면 세계에서 위험하다 싶은 생명체를 모조리 아마존에 쑤셔넣은 것이 아닌가 싶은데, 게다가 이 영상을 보면 아쿠아리움에서 자주 보았던 가오리. 나는 가오리가 전 세계 곳곳에 존재하는 줄 알았는데 놀랍게도 대부분의 서식지가 아마존이다. 게다가 자신을 방어하기 위한 수단으로 침을 가지고 있는데 한번 쏘이면 믿을 수 없을 만큼 극한의 고통을 유발하기 때문에 아마존 원주민들 사이에서 의외로 가장 두려운 생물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다고. 침에 쏘이는 순간 구토, 호흡곤란, 발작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니 희죽희죽 웃는 모습 뒤에 이런 반전이 있을 줄 꿈에도 몰랐다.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아마존 최강의 생명체. 강가에 나타난 의문의 무리, 긴장한 듯 주변을 경계하며 큰 소리로 대화를 나누는데 긴 나무 막대기를 들고 무언가를 찾으려는 듯 주변을 뛰어다니는 이들. 이 미지의 부족은 바로 오랜 시간 베일에 쌓여있던 아마존의 마슈코 피로 부족이다. 아마존 일대에 약 칠백오십 명이 흩어져 살아간다고 추정될 뿐 알려진 바가 거의 없는 의문의 부족이다.
이번 영상은 벌목 허가를 받은 회사가 위험을 무릅쓰고 강둑에서 촬영한 것인데 육 년 전에도 숲속에서 혼자 살아가는 원주민의 모습이 포착된 적이 있었는데 활과 화살을 들고 황폐한 환경에서 살아가는 이 원주민은 불법 벌목업자들의 공격에 저항하던 부족민들 가운데 한 명으로 당시 혼자 살아남은 것으로 알려졌다. 충격적이게도 자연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부족들이 사람에 의해 이렇게 살해당하기도 한다는 것인데 현재 브라질에는 무려 백칠 개 부족이 외부와 고립된 채 살아가고 있으며 그들은 외부와의 접촉이 자칫 학살이나 전염병으로 이어져 전멸할 수 있음을 걱정하고 있다고. 예로부터 아마존에서 종종 목격되곤 했던 몸길이 사십오 미터짜리 거대뱀 야쿠마마. 이 녀석은 오래전부터 아마존에 존재했다고 알려진 전설의 뱀으로 나타나는 즉시 마을 하나를 쓸어버릴 정도로 크기가 거대한 데다가 한 입에 인간을 집어삼키고 온몸으로 독을 뿌리는 등 악마 같은 기술을 쓰는 생명체였다고. 때문에 아마존 원주민들은 야쿠마마가 나타날 시 마을까지 버리고 도망칠 정도였다는데 문제는 이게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실존하는 생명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실제로 이 괴생명체를 찾아내기 위해 아마존을 약 이십삼 년 동안 탐험한 영국의 탐험가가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마이크 워너. 그는 수년 전 비행기까지 동원해 아마존 곳곳을 탐색했고 그 결과 야쿠마마로 추정되는 한 거대한 뱀의 흔적을 발견, 드디어 이 괴물을 발견했다며 전 세계에 제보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가 찍은 사진을 본 사람은 이 사진 속 뱀이 야쿠마마가 아닌 최대 십 미터까지 자란다고 알려진 지구상 가장 거대한 뱀 그린 아나콘다일 확률이 높다고 주장하며 결국 야쿠마마의 존재는 아직까지 미스테리로 남게 된다. 가장 거대한 정글 아마존, 인간의 손이 닿지 않는 이 기괴한 정글에는 아직까지 우리의 상상을 아득히 뛰어넘는 온갖 생명체들이 존재하고 있다.